공주비 곤충티비인데요. 오늘은 알을 모르고 깨졌어요. 갑자기 깨졌고요. 여기 공룡알이 있었는데 이거 먹는 건지 모르겠어요. 먹는 건지 초콜릿 같은 거 뜯어봤는데요. 있었어요. 여기 잠깐만, 주라기 알, 애짱, 애그짱, 애그짱이나봐요. 알까기. 여기 한다. 여기에 공룡이 여기 쓰러져 있어요. 뭐하냐? 아, 공룡이 지금 없는데요. 여기 공룡알이 있군요. 일단 먹어볼게요. 그거 먹는 건지 모르겠지만 먹어봤어요. 맛있네요. 여기 공룡 안에 먹는 줄 알고 집어넣었어요. 띠. 이제 여기 젤리가 있는데 먹어볼까요? 맛있고 그 젤리 아닙니까? 그거 돌 같은 거 젤리고 공룡이 언제 잘지 모르겠지만 내일 아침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아이도 깨졌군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버튼 선물 장수미 많이 찍겠습니다.